이 개인 채권자들하고 별도의 협의라든가 사전에 교감이 안 된 사람들은 내가 솔직히 좀 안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음, 이제 limit를 잡아놓고 최대한 갚아보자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를 알아보다가 지금 이렇게 회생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아까 채권자 목록을 보니까 개인 채권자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네.
사실은 이 일을 하면서 많은 욕을 먹어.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엄청나게 고마워하고, 뭐 물론 이겨주는 사람이 뭐 이기는 놈이 내, 내 편이니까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회생파산을 하면서 진심으로 진짜 고마워하는 분들, 그러니까 나에게 어떤 이득을 줘서 고맙다기보다는 나를 어떤 이런 어둠 속에서 끌어내준 거에 대해서 너무 고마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실제로 그런 진심들을 느낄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도 나한테 문자 온 사람이 있는데, 자기가 친구한테 일억을 빌려줬는데 오백만 원씩 세 번 갚고 육 개월 안 갚다가 회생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얘기한 게 너무 안 됐다 너는. 왜냐면 오백만 원씩 세 번을 받았기 때문에 사기로 고소하기도 좀 애매하고, 왜냐면 어쨌든 간에 그쪽에서는 변제 노력을 했으니까. 그리고 개인회생이 되면은 걔가 뭐 얼마나 갚겠어요. 우리 지금 이 선생님도 급여가 꽤나 많은 편인데 어쨌든 간에 오십 퍼센트도 안 갚잖아. 그 사람이 그걸 다 갚는 변제 기간을 짤 것도 아니고, 개인한테 일억이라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이에요.
엄청 크죠.
네, 그 큰 돈을 누구한테 빌려줬는데 일 년도 안 돼가지고 저 X가 나한테 천오백만 원 갖고 회생 들어가면 천오백만 원이나 받을 수 있을려나 모르겠어. 그 돈이 얼마나 자기한테 큰 돈이에요. 만약에 그 사람이 월급 삼백만 원 받는 사람이면은 십 원도 안 쓰고 이 년 동안 모아도 그 돈이 안 될 거야. 팔천오백이라는 돈은.
음,
그런 어마어마하게 큰 돈인데 이 회생 신청으로 인해서 사실은 이 사람은 또 죽는 거라고.
네네.
그잖아요. 이 개인 채권자들하고 별도의 협의라든가 사전에 교감이 안 된 사람들은 내가 솔직히 좀 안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음,
선생님도 보니까 개인 채권이 거의 일억 가까이가 있더라고.
네네네.
이 사람들은 무슨 사람들이에요?
사회생활하면서 알거나 뭐 직장 동료거나 직장 동료 아버님, 뭐 친한 동생 뭐 이런 식인데, 일단은
음. 이, 얘기는 했어요? 회생하겠다고?
아, 근데 제가 채권자 목록에 없이 도의적으로 갚은 돈만 한 삼, 사천 돼요. 그러니까 원래 돈을 모았던 게 따로 있어서 저는 원래 최대한 다 갚아보려고 했는데 이자가 높아지면서 은행권부터가 힘들어져서 이제 개인 채권자분들이랑 상담을 했고, 그럴 거면 이런 제도가 있으니까 해봐라라고 개인 채권자분이 알려주셨고, 네, 줄어든 금액을 나중에 따로 갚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회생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이분, 이분들한테? 음. 음. 오히려 그쪽에서? 음, 음. 이 탕감된 금액을 추후에 갚고 말고는 사실은 이거는 개인이 선택할 몫이긴 한데, 원칙적으로는 사실 그러, 그러려고 개인회생 제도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금융권 채권자랑 개인 채권자를 차별을 하는 거는 불가능하긴 하겠지만 법 제도상으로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선생님같이 이 사람을 신뢰해가지고 이 사람이 안 돼서 빌려준 사람의 빚들은 어떻게든지 좀 해결하는 게 맞지 싶어요. 그 우리가 빚이 이렇게 생겼는데 다른 식으로 그 목적으로 빚이 늘어나진 않았어요? 뭐 어떤 사행성 그 행위들을 하진 않았어요?
이 년 정도 갚다가 와, 평생 이거 갚다가 죽겠다 싶어서 주식을 작게 원래 비상금으로 하고 있었고, 거기에 이제 가진 돈을 다 넣어서 주식을 더 하게 됐었고, 근데 그 과정에서 주식이 잘 안 돼서 그때 느꼈던 게 아, 일확천금을 노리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그게 회생을 신청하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어요.
음. 지금 안 해요? 지금은 여유, 여유도 없지, 사실.
지금은 안 합니다. 여유도 없죠.
지금 뭐 오백, 오백오십 받아가지고 뭐 사백만 원 갚아버리면 여유가 없지.
예, 진짜.
어쨌든 우리가 한 삼 년 정도를 우리가 번 모든 돈을 라면 먹으면서 계속 갚아왔잖아요.
네네.
개인회생 제도를 그때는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는 제 돈이 있다는 걸 알았는데 자세한 내용을 몰랐고 그냥 갚아야지라는 생각이 먼저 있었어요.
음. 그 내가 너무 힘들잖아, 사실. 그 돈을 갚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들어온 돈 다 갚아야 되니까.
그렇죠.
갚는 게 맞기는 맞는데 사는 게 너무 좀 힘들잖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게 하면 한 달에 뭐 막 이삼십만 원 가지고 이십 대 남자가 살기가 얼마나 힘들, 빡빡하잖아. 그러면은 아, 뭔가 해결 방법이 없나? 이런 생각 자체가 그냥 생각조차 안 한 거예요?
갚아야 되니까 계속 돈만 벌었어요. 회사 월급 밀리고 이럴 때도 따로 돈을 벌어서 갚고 이런 식으로.
음, 갚아야 되는구나라고 그냥 계속 갚고 있다가 이 제도를 언제 알게 된 거예요?
네.
아까 그분들이 추천해가지고 아, 회생을 해야 되겠다라고 뒤통수 맞은 것처럼 이렇게 느끼게 된 거예요?
열심히 갚다가 사귀고 있는 사람이 있어서 결혼을 하고 싶어서 몇 개월 남았나 계산을 해보니 답이 안 나와서 고민을 하고 있었고, 그걸 이제 개인 채권자분들과 상담을 했는데 이런 제도가 있다더라, 자세한 거는 계속 바뀐다고 한번 알아봐라 라고 해서 개인회생 제도를 알게 됐고, 처음에 신청 자체를 거의 삼 개월 이상 고민을 했는데 그 이유는 제가 가족으로 인해 빚이 졌다는 그런 특수성, 과정을 설명하는 게 조금 힘들었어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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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왜냐하면 내 얼굴에 침 뱉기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음, 음. 음, 음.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도 내가 살아야지라는 생각으로 회생 신청을 하게 됐고, 지금은 너무 마음이 편해졌어요. 끝은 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음. 맞아요. 아까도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계획 세우는 거 좋아하고 내가 왠지 그 실현 가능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놓고 그거를 실현하기 위해서 막 발버둥 치고 하고 또 다른 계획을 세우고 막 하고, 왜냐면 나도 약간 삶이 그랬거든. 어쨌든 지금의 내가 나를 있게 할 원동력이 그런 계획이고 그 계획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실현해낸 어떤 그런 그 어려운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빚이 많았을 때 가장 안타까운 점이 뭐냐, 그러니까 뭔가 계획할 수 없다라는 거. 그게 되게 아까 난 좀 알았더라고. 우리가 어쨌든 간에 개인회생을 알게 됐어. 그 다음에 신청하게 되기까지 한 삼, 사 개월 정도가 걸렸잖아요. 그죠? 그러면 결정적으로 이거를 신청하게 마음먹은 어떤 계기는 뭐가 있어요?
가장 큰 계기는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과 빨리 결혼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도 제한이 생기면 결혼을 하는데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계획을 같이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 언제쯤이면 다 갚으니까 그때 결혼을 하자라는 식으로 얘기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고, 결과적으로 제한이 생겨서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지금 아직 결혼식은 안 했지만 같이 살 수 있게 됐고, 그래서 저는 너무 혼인신고 올해쯤 할 것 같아요.
음, 음. 혼인 신고는 했어요?
올해 끝나기 전에.
아, 그래?
예.
또 마음 바뀌는 거 아니야?
그건 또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면은 왜 요즘에 다들 약아가지고 그게 뭐 사모님의 문제에 그 뭐 국한되는 건 아니고, 사모님은 내 남편이 무일푼에 빚만 엄청 많은 거야. 이 처갓집이라든가 아니면 사모님 개인적으로는 선생님에 대한 거부감은 없었대요?
과정이 조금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제가 솔직하게 말을 하고 어떻게 해결하겠다고 되게 많이 얘기를 했고, 장인어른한테도 그 얘기를 되게 많이 술을 마시면서 했고,
아, 빚이 있다고 장인어른한테 빚, 빚으로 한 거야?
네, 다 말씀드려요. 그렇죠. 근데 그 얘기를 드릴 때까지가 이 년이 넘게 걸렸죠.
음,
처음에 말씀 못 드리다가 결혼 생각이 진짜 들었으니까 빚이 이렇게 있어서 저희가 이걸 다 갚고 결혼하겠습니다라고 장인어른께 말씀드렸는데 용기를 갖고 말해줬으니 내가 도와주겠다 라고 해서 같이 살게 됐고요.
음, 음.
도움을 받았습니다.
나이도 되게 어리고 한데 이 어떤 인상에서 주는, 아니면 말투에서 주는 어떤 그런 믿음이 좀, 그 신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잘 하실 것 같아요. 나중에 뭐 대박이 날지 모르겠어. 뭐 붕어빵을 구울지 아니면은 막 진짜 뭐 무슨 엔비디아를 만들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신뢰가 되게 가는 것 같아요. 아직 진짜 이십 대 이거 중반밖에 안 됐는데 근데 되게 좋은 거예요.
근데 여기는 이런 선택지가 있고 이런 선택지가 있는데 각 선택지에는 이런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라고 저한테 선택권을 주셨고.